인기 한자성어 시리즈 제오십 회. 부중생어. 가마부, 가운데 중, 날생, 물고기어. 솥 안에 물고기가 생긴다. 매우 가난하여 오랫동안 밥을 짓지 못했음을 말함. 부중지어. 가마부, 가운데 중, 갈지, 물고기어. 솥 안에 든 물고기. 생명의 위험이 닥쳤음. 부지기수. 아닐부, 알지, 그기, 땜수. 그 수를 알지 못한다. 셀 수 없을 만큼 매우 많음. 부창부수. 제아비부, 부를 창, 며느리부, 따를 수. 남편이 주장하고 아내가 따름. 남편이 노래를 부르면 며느리, 부인이 따른다는 말입니다. 부탕도화. 다다를 부, 끓일 탕, 밟을 도, 불화. 끓는 물에 나아가고 뜨거운 불을 밟는다. 아주 어려운 일이나 수난을 말합니다. 부풍모습. 아버지부, 바람풍, 어머니모, 익힐습. 아버지와 어머니를 골고루 담음을 말합니다. 부형청죄. 질부, 가시나무형, 청알청, 허물죄. 가시나무를 등에 지고 죄를 청하다, 벌을 청하다. 고사가 있죠. 염파장군이 가시나무를 등에 지고 재상 인상의 집에 찾아가 사죄한 데서 나온 말입니다. 부화뇌동. 붙을부, 화알화, 우레레, 한 가지 동. 우레소리에 맞춰 함께한다. 자신의 소신 없이 남이 하는 대로 따라감을 말합니다. 부화수행. 붙을부, 화알화, 따를 수, 단일행. 자기 주견 없이 남의 의견에 따라 움직임을 말합니다. 부화뇌동과 거의 같은 말입니다. 북문지탄. 북녘북, 문문, 갈지, 탄식할 탄. 북문에서 한탄한다. 북문은 궁궐의 상징어입니다. 벼슬자리에 나가기는 했으나 성공하지 못해 살림이 곤궁함을 한탄하는 말입니다. 북산지감. 북녘북, 매문, 매산, 갈지, 느낄감. 아, 매산인데 오자가 있네요. 북산에서 느끼는 감회. 나랏일에 힘쓰느라 부모 봉양을 제대로 못한 것을 슬퍼함. 북창삼우. 북녘북, 창창, 석삼, 벗우.
거문고, 술, 시 이 세 가지를 북창삼우라고 불렀습니다. 백거이의 북창사무시에 그 유래가 있습니다. 분골쇄신, 가루분, 뼈골, 부슬쇠, 몸신. 뼈가 가루가 되고 몸이 부서진다. 있는 힘을 다해 노력함을 말합니다. 분기충천, 분할분, 기운기, 찌를충, 하늘천. 분한 마음이 하늘을 찌를 듯함. 분서갱유, 불사를 분, 글서, 구덩이갱, 선비유. 책을 불태우고 선비를 생매장하여 죽임, 죽임. 진시황제가 학자들의 비평을 금하기 위해 했던 만행입니다. 분주불가, 달릴 뿐, 달릴 주, 아니불, 틈가. 몹시 바빠서 겨를이 없다. 불가무자, 아니불, 오를까, 없을무, 놈자. 없어서는 아니 될 사람. 불가사의, 아니불, 오를까, 생각사, 의논할 의. 사람의 생각으로는 헤아릴 수 없다. 불가항력, 아니불, 오를까, 겨를항, 힘력. 사람의 힘으로는 저항할 수 없는 힘. 불간지서, 아니불, 새길간, 갈지, 글서. 길이길이 전할 불후의 양서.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